안녕하세요, 본입니다. 요즘 칼이 하이스트에서 금고딜도 되고 또 기습으로 자르기도 되고 기동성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지금 1tier brawler로 군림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주려고 합니다. 하이스트 칼, 이런 맵의 핵심은 우선 포지션을 먼저 가젯을 달려가서 잡아주는 거예요. 하이스트는 속전속결이기 때문에 이런 거 아껴줄 필요 없습니다, 굳이. 자, 조금 상대 뒤로 빠진 거 보이면은 그때 들어가서 마무리하러 가야지. 금고딜 살살 녹죠? 여기서 이제 무빙 치면서 뒤 넣는 거죠. 그렇지. 순식간에 상대 금고가 62%가 까였습니다. 상당하죠? 그리고 이제 남은 가젯으로 한 번 더 기습 가보자. 아이고, 이거는 좀 빠졌다가 들고만 있어도 돼. 상대 콜트 못 나오죠, 저기서. 금고딜 그럼 누가 나올 건데. 이래서 사기라는 거지. 왼쪽으로 살짝 빠져서 들어가준 다음에 둘이 마무리. 아이고, 죽긴 했는데 11%면은 뭐 금방 까지. 우리도 금방 까이겠는데? 자, 이제 그냥 압박하러 무지성 출동하면 상대 못 내려와요. 압박이 너무 세가지고. 끝내나 끝내나 끝내나. 나이스 스파이크. 가젯 까먹고 안 썼다. 저 알아봐 주시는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자, 같이 출동, 같이 출동. 누가 이기나 보자. 우리가 훨씬 빠르지. 그냥 무빙 치면서 금고 때려도 되죠, 칼은. 이쪽 벽을 때리면 되고요. <laughs> 그냥 무빙 치면서 부숴버리면 그만이야. 어떻게. 자, 0딜로 승리했습니다. 주고, 그렇지. 이제 한 번에 가는 거지. 자, 금고 프리딜 들어갑니다. 개사기칼 상대는 그 능력을 활용하지 못하고 있어. 여기서 때려도 돼요. 어차피 상대는 못 때리거든, 수비하느라. 그럼 누가 이득일까? 잡고 죽었죠? 금고 피해선 우리가 우위야. 괜찮아. 얘는 그냥 가젯으로 수비해줄까? 제발. 잡고 죽었다. 다행이다. 수비 됐죠? 공격하면 돼. 가젯 다 썼지만 괜찮습니다. 어차피 금고 피는 이미 많이 까둬서 우리가 훨씬 유리해졌어.
Run.
궁극기 그냥 이동기를 써줄게요. 그렇지, 끝났다. GG. 이번에도 가제 바로 써주면서 중앙 가줍니다. 상대는 중앙에 제가 있는 걸 모르고 방심해서 수비를 이렇게 내주겠죠. 자, 무빙 쳐주면서 그냥 금고딜. 못 맞추죠. 요거는 딱 피해주면서, 그렇지. 이러면 또 금고 프리 딜 나오고 피해복 좀 하고 갈게요. 이 정도만. 끝냈다. 그렇지. <laughs> 하이라이트 왜 이렇게 웃기냐. 오, 이번엔 좀 빡세지도. 하지만 그런 거 걱정 안 하는 나는 칼. 자, 어그로 끌려있을 때 병력 일성 긁어주면서 가는 거죠. 어? 오, 잡아. 그렇지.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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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좀 더 안정적인 금고 딜링을 위해서 조금 천천히 갑시다. 그렇지. 그 상대 발 묶어주는 것도 이득이죠. 금고 딜 못 넣더라도. 제시까지 빠지면 그때 가자. 이 정도면은 프리 딜 가능. 끝났죠. 이게 바로 칼이거든. 피해기어 있었으면 더 작세나겠는데 피해기어 껴보자. 자, 바로 또 가드 써주고 여기서도 한번. 그렇지, 프리 딜. 콜트도 막아줘 그냥. 못 살린 건 좀 아쉬운데. 딱 요까지만. 아이고, 충분히 상당한 딜량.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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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좀 빡셀 수도 있겠는데. 그렇지. 이러면은 이겼지. 다 잡을 각인데 버즈가? 그치. 지금 가지 다 쓰긴 했어도 금고딜 충분히 앞섭니다. 끝났다. 나이스. 거의 10판 가까이에서 100%입니다. 100%. 상대 칼도 할 줄 안다. 바로 오는 거 보면은. 하지만 먼저 들어간 건 나고. 자, 방이 없으면 여기서 그냥 프리 딜 넣어줍니다. 상대 브록이 묶여있으면 굉장한 이득이야. 딱 이 정도까지만 해서 피해보 하고 다시 갑시다. 어차피 금고 체력 저희가 앞서고 있어서 조금 여유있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안정적으로 딜링. 끝났죠? <laughs> 자, 가젯 한 번 더 써주고. 아, 돌지 말 빨리 오세요. 빨리.
피해준 다음에 지금 바로 진입. 우리가 이기지 않을까? 펜이 궁만 채워주지 말면. 오케이, 피해 기어 켜졌고 오히려 좋아. 고맙다 펜이야. 피해 기어 <laughs> 켜줘서 이겼어. <laughs> 아, 진짜 재밌네. 자, 가제 또 써주고. 오, 상대 안 오는데? 뭐야, 전략 뭐야. 그러면은 조금 칼이랑 놀아줘 볼게요. 안 와도 그냥 2대3이어서 이득이야. 아, 그냥 잠수였던 걸로. 잠수네요. 오케이. 그냥 지금 가도 되지 않을까? 아유, 까비. 아, 곡괭이 한번 잘못 날린 게 크다. 아니, 근데 하이스트에서 왜 그레이를 들었지? 금고피가 압도적이긴 한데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야, 콜트 막아야 돼, 콜트. 오! 아니, 이걸 이겨? <laughs> 야, 그레이 데리고 이겼어. 뭐야. 와, 이거는 그냥 판단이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랜덤 큐로 10연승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